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야.
하지마.
알았어.
이러면 싫어할 수는 있단 말이야.
야, 진짜 찍고 있는 거지?
어.
싫어요 늘면 나역 좋지. 아, 남매가 절 폭행했어요.
니도 폭행한 적 있잖아.
아니야, 난 폭행한 적 없어.
많이 있어.
명치 아주 진심 펀치로 때렸어. 나 너무 무서워.
그러니까 진심 펀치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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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무서워. 이러다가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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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죽어버려.
야, 저작권 걸린다, 씨.
안 걸려, 괜찮아. 우리같이 이거 아주 인기 없는 유튜버가 걸릴 리가 있겠냐?
야, 그런 말 하지 말자.
그리고 이 노래 저작권 없잖아. 제발 그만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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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무서워. 이러다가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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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올라갑니다. 문이 닫힙니다.
괜찮습니까?
또 찍어?
올라가는 영상 같이 찍어야지. 그 다음에 내려가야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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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무서워. 이러다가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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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죽어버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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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무서워. 이러다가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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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죽어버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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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무서워. 이러다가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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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나 안 찍히고 있지?
음.
너 옛날에 내 얼굴 찍었잖아.
근데 일부러 찍은 거 아니야.
일부러 찍은 건 아닌데 기분 나빴음.
나도 기분 나빠, 지금.
왜?
방금 카메라 가린 거. 기분 나빠.
알았어, 그건 미안한데 이건 수준이 다른 거잖아.
이것도 수준이 다른 거야.
너무 다르잖아.
십오 층입니다.
그래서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지. 찍고 있는데.
그럼 너도 내 얼굴을 찍으면 안 되지.
지금은 안 찍잖아.
응?
그건 일부러 찍은 게 아니고
일부러 찍은 게 아니면 어떻게 그걸 왜 찍었어?
실수 찍혔지.